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제 새벽에 그러니까 그저께 저녁 10시에 중국의 유해 아시죠? 연태 바로 그 부근에 있는 그런 지역인데 거기서 여기 태안까지 직선거리로 약 한 330km, 거리 해상으로 한다면 약 한 170마일 정도 됩니다. 근데 이 거리를 약 1시간 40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직선거리로 330km, 해상의 거리로 170마일 정도밖에 아니니까 1시간 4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여기에는 8명의 중국인들이 타고 있었고, 여기에는 낚싯대가 4개가 있었고, 기름통이 6개, 그리고 생수와 먹을 것 일부가 있었다고 해요. 중국에서 밤 10시에 출발해서 여기에 한국의 여기 태안 가의도 부근에 11시 40분에 도착을 했는데 미확인 선박이 접근 중이다라고 태안 그 부근의 군 레이더에서 포착을 해서 해경에 연락을 하고, 그 다음에 경비함 8척, 항공기 1대, 육군정 2척이 합동으로 검문을 해서 붙잡았습니다. 근데 붙잡고 보니까 7명은 이미 불법 취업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. 또 한 명은 또 빠져가지고 또 건지는데 한 30분 만에 또 건져냈어요. 이런 짓거리가 계속 자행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이 해도를 보면 9월 9일 날 중국 장수성 난퉁시에서 직선거리 460km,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자꾸 보니까 2017년 제주에서 불법 취업을 하고 2024년 1월 달에 자진 출국했던 그런 사람이 460km를 왔었는데 이번에는 330km, 훨씬 더 짧습니다. 근데 1시간 40분 만에 우리 해역에 와서 다행히 우리 군 레이더에 포착에 대해서 검거했던 이런 사실입니다. 물론 다른 방송에서 많이 나오지만 저는 해도를 보고 직선거리로 이렇게 쫙 꺼서 오게 되면 이렇게 빨리 와버립니다. 그래서 시급하게 해양 경계 작전에 관련된 매뉴얼이 시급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또 강력 사건에 연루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당국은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